내가 이렇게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나타샤 막공입니다. 오늘 마지막 공연 소감이 어때?
해야 돼요? 그러니까. 옆에 누구야?
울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어.
아닌데? 누구야? 형부 저예요.
상희야 고생했다.
고생했어.
또 만나자.
우리 또 만나.
후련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생각하고 싶기도 하고 안 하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간단한 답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지의 피아니스트십니다. 칫솔만 나오게 해주세요. 마이크만. 자, 소감 좀 말해주세요. 지금 얼굴 안 나와요. 봐봐요.
그러네.
소감.
행복했습니다.
다 간단한 답변 감사합니다. 자, 나타샤 마지막 공연 화이팅.
이제 드디어 한마디씩 하시죠. 백석 먼저.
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공연 끝나고 꼭 눈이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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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것은 언제나 똑같은 넥타이 메고서 고운 사람을 사랑하는 달.